사람은 무엇이며 인생은 무엇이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 보니 그가 물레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망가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눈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 안에 있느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한다는 말은 다만 들은 말을 흉내내는 것일 뿐이라. 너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진흙을 어찌 토기장이같이 여길 수 있으며 만들어진 물건이 어찌 자기를 만든 이에게 그가 나를 만들지 아니하였다 말하겠으며 그릇이 자기를 만든 이에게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 사람이란 흙으로 만든 몸을 입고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처럼 쉽게 사라지니 그들은 아침에 시작하여 저녁이 되기 전에 부서질 것이며 생각해 주는 이가 없이 영원히 멸망하리라. 인생이 땅 위에서 산다는 것이 고된 종살이와 다른 것이 무엇이냐. 그의 평생이 품꾼의 나날과 같지 아니하냐. 날이 저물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종과 같고 품삯 주기만을 애타게 기다리는 노동자와 같지 아니하냐. 사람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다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돌아가나니 사람의 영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영은 땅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새말 가치가 어디에 있느냐. 한 부자가 그 밭의 수확이 풍성하매 속으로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창고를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그리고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너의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바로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별들에게 명령하였노라. 너는 가까이 와서 진술하고 함께 의논하여 보아라. 누가 예로부터 이 일을 들려주었으며 누가 이전부터 이 일을 알려주었느냐. 나 주가 아니고 누구냐. 나밖에 다른 신은 없으니 나는 공의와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온 땅의 모든 사람들아, 내게로 돌아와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너희는 배부르고 살찌고 윤택하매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너는 너를 낳은 반석을 버렸고 너를 지으신 하나님을 잊었도다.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버림을 받았으며 고통을 많이 겪었으며 마치 사람들이 외면하는 자같이 멸시를 받았고 우리는 그를 존중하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여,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만든 것이니이다. 내 생명이 한낮 바람 같음을 기억하소서. 여호와는 자비롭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서 멀리 치우시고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주께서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아시며 우리가 한낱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